우리 부모님 세대가 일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필요합니다. 일본은 어떻게 중장년층을 위한 일자리를 만들고 있을까요? 일본 정부는 지역 복지와 중장년 일자리를 동시에 해결하는 혁신적인 방법을 찾았습니다. 고령자 생활 지원 서비스는 지자체와 민간 기업이 함께 운영합니다. 중장년층이 독거노인과 고령 가구의 가사 지원, 식사, 배달, 말벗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사회 내 일자리를 만듭니다. 지역 밀착형 복지 플랫폼은 지자체와 비영리단체가 주체가 되어 지역 주민이 자원봉사와 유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중장년층이 노인 가정을 방문하고 건강을 체크하며 일자리와 지역 복지 기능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공공시설 관리 및 운영 보조 사업은 지자체와 공공기관이 도서관, 공원, 복지센터 등 공공시설 관리 보조 업무를 중장년층에게 맡깁니다. 신체 부담이 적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치매 예방 및 돌봄 지원사 양성은 보건복지부와 민간 요양기관이 중장년층을 치매 예방 교육사로 양성합니다. 단기 교육 후 취업 연계가 가능하고 건강한 중장년층의 참여를 유도합니다. 고령자 건강 프로그램은 의료기관과 지역복지센터가 중장년층을 운동지도사로 양성해 고령자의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건강 유지와 예방적 복지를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 효과적일까요? 이 방식은 중장년층의 경험을 활용하면서 지역에 꼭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효과적입니다. 신체 부담이 적어 오래 일할 수 있고 복지 서비스와 일자리 문제를 함께 해결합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모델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1인 가구 증가에 따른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확대해야 합니다. 지역사회 기반의 자원봉사와 소액 유료 서비스를 결합한 모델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의 경험을 활용하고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는 이런 방식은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일자리 모델입니다. 지금이 바로 고령 친화형 일자리를 만들 때입니다. 출처 지역 진흥 이슈 프리즘, 일본 정부의 인구 감소 지방소멸 대응 지역사업 리스트.